너무 뭔가 제가 이제 동아리를 이끌어가면서 이끌어갔던 방향이 너무 뭐랄까 강, 강압적인 걸 되게 싫어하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당위성이나 어떤 강제성이 덜 부여가 되다 보니까 좀 일이 진행이 안 되는 것들이 좀 몇 개가 있었어요. 근데 벌써 아직 그 프로젝트를 시작도 하기 전에 벌써 이런 모습을 보이게 되면 저희가 저번에 한번 프로젝트를 해봐서 알겠지만 되게 안 되거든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뭔가를 하기로 했다면은 거기에 되게 몰입을 해줘야 되는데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느끼는 것보다 더 몰입도가 필요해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우리가 모인 이유가 없죠. 모인 이유가 없고 여러분들 시간 낭비고 저는 저도 시간 낭비고 다 그런 거니까 그러면 우리가 이런 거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번 회의 때 내가 좀 독, 독서를 좀 해야겠다 했는데 규범이 아 그러지 마 막 이렇게 떡밥을 해놨는데 지금 나도 막상 이거 회의
규범이가 아무 리액션이 없는데 이게 몰카가 아니잖아요.
음.
아, 규범이가 뭐라고 하면 지수가 규범이한테 달려드는 거야.
당사자가
규범이한테.
아니야, 지수가 규범 오빠 빠져요.
너 장학금
근데 그건 규범 오빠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와야 되잖아.
아 어떡하지?
아니면 규범 오빠 아니 좋았는데 왜 일 등 아니냐고 한 명이 막 뭐라 해요. 못 온다고?
어 죄송한데 토요일날 못 온다 그래.
아,
그럼 내가 그거를 딱 하나 스파크 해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세 개를 지적을 할게.
아,
오늘 회의가 오늘 회의 늦은 거, 그 다음에 이렇게 뭔가 자료의 퀄리티가 낮다라고 내가 이렇게 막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미래가 어둡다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할 건데,
아 이게 이, 어 미안해.
왜 지수가 뭐라고 하는지 하는 게 중요해.
어 근데 이제 내 편을 들어줄 사람 손 들어봐.
뭐라고 할까?
빨리 빨리. 어. 시간이 많이 늦었는데 오후에 그러니까 점심 열두 시에 만나는 걸로 할게요. 근데 못 오시는 분. 지수 넌 왜 못? 아니 차, 차이 너는.
결혼식
아, 차이 못 되겠지. 너는.
근처에 있어요.
근데 그때 분명히 얘기를 했었잖아요. 토요일 날 만날 수도 있다라고 했는데 그런 거에 지장이 없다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오는 사람 없어요? 또? 근데 뭐 한두 명 빠지는 거면 모르겠는데.
이건 분명히 면접 때 말한 거잖아요. 그쵸? 올 수 있다고 말했었던 거고 지켰어야 되는 건데 수요일 회의도 자꾸 빠져요. 빠지는 사람 한두 명씩 계속 늘어나는데 보기가 너무 안 좋아.
근데 지수 너 피피티도 늦게 냈지?
네.
죄송합니다.
근데 토요일 날 회의까지 못 오면은 안 되지.
근데 그건 사실 제가 어, 원래 하던 주제를 바꿔서 더 열심히 한 걸 보여드리려고 늦게 온 거고.
우리가 이렇게 해보자고 assignment를 냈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제대로 취합도 안 되고 솔직히 퀄리티도
지금 수요일인데 솔직히 주말 계획은 일주일 전부터 잡는데 지수도 과외를 솔직히 이렇게 옮기는 게 말이 쉽지 어떻게 뭐 삼 일 남겨놓고 옮기면 그건 좀 일주일 전에 공지된 것도 아니고.
토요일마다 과외가 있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뭐 며칠 전에 미룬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미리 공지되지 않은 비어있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그때로 미룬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이번만큼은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좀 갑작스러운 어쨌거나 토요일 회의를 제정한 거니까 거기에 대해서 뭐 못 가는 사람이 나오는 건 당연한 거고.
주홍 씨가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 좀 제 마음이 그런 거는 이기들이 제가 보기에는 나름대로 굉장히 열심히 준비해 왔고 저는 충분히 성의가 보이고 저 역시 굉장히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마감 기한을 넘기면서까지 그걸 고치려고 열심히 한 건데요. 지금 저희가 해온 거에 대해서 어, 퀄리티를 따질 게 아니라 우리가 아무것도 모르는 데서 이만큼을 했다는 거에 초점을 안 맞추고 퀄리티 문제를 운운하시는 것도 저는 좀 속이 상하고요. 그리고 회장님 저번 주 발표도 제가 봤을 때 그렇게 퀄리티 있었다고 생각되지 않거든요. 정말 어, 그냥 들어오기 전에 한 시간 전에 뭐 준비한 것처럼 저한테는 그렇게 느껴지지, 다른 분한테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하, 아무것도 겪어보지 않은 이기보다는 그래도 조금은 모든 프로세스를 다 겪어본 일기들이 뭔가 더 알 거라고 생각했는데 제 기대에는 좀 못 미쳤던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회장님 발표가 그렇게 막 그러지 않았는데 퀄리티가 그렇게 떨어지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아, 근데 지수만 뭐 그런 게 아니고 지수는 우리 퀄리티가 뭐 일기 나누는 건 좀 웃기지만 내가 보기에도 그렇게 뭐 차이가 나는 것 같지 않은데 굳이 그렇게 뭐라고 하는 건 좀 우리 입장에서 처음 발표를 동아리에서 발표하는 게 처음인데 저는 너무 좀.
난 반대로 생각한 거니까. 나는 처음, 처음이고 우리가 뭘 하자라는 목적을 갖고 모인 거고 그 목적을 위한 처음 발표인데도 불구하고 분명히 저번 주 수요일까지 오후 세 시까지 보내라고 했는데도 안 보냈었죠.
네.
딱히 이유 말 안 했죠. 뭐 더 깊게 생각하고 있다 이런 거 말 안 하고 안 보냈죠.
네.
제가 그거에 따라 그거에 대해서 별로 얘기도 안 하고 있었죠. 세범 씨도 그렇죠.
네? 아, 근데 이게 솔직히 학회는 아니잖아요. 이건 학교보다 더 빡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나름대로 생각을 하고 한 건데 너무 기대 많이 하신 건데, 그리고 저는 사실 아직 사회적 기업이 뭔지도 잘 모르겠고 설명 없이 너무 저희한테 과제를 맡기신 건 아닌지.
그걸 과제라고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문제 아닐까요? 우리가 하고 싶어서 모인 건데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얘기하는 게 그게 과제면은 아예 생각 자체가 잘못된 먹은 거 아닌가요?
아니 근데 너무 어려워서 좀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 진짜 어려워요. 저 엄청 많이 생각한 거였어요, 저는.
근데 어쨌든 근데 안 냈잖아. 안 내고 지금까지 막 미뤄지고 오늘 세 시까지 내라고 했는데 오늘 세 시에 냈어?
그냥 제가
오늘 나 그때 공강이어서 계속 수업 사이에
제가 말실수를 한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정말 앞으로는 그런 일 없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어디가? 어디가?
우리가 아 씨.
나랑?
감정적으로는 말하지 마, 말자 좀. 그러니까
내가 잘못한 거야?
잘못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잘, 잘했어. 근데 마지막에 너도 약간 화가 나서 회의에 우리가 존댓말을 쓰고 존칭을 쓰자라는 취지를 어겼잖아요. 그거는 너가 좀 감정이 많이 격화된 것 같고 격상된 것 같고, 그거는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이거는 말할 게 아니었, 아니었는데 너무 뭐 서로의 퀄리티를 의논, 논하거나 이런 거 자체가 좀, 좀 심했지. 솔직히 내 생각은 이 기의 잘못도 아니고 일 기도 일, 일 기랑 이 기랑 그렇게 비교해서 아, 이 기 애들 되게 못했다 이렇게 말을 하면 안 되는 것 같아.
뭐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허규범의 몰래카메라. 아, 어 후련하다. 어.
얘기 십 초 남았어.
케이크 하나씩, 케이크 하나씩 어때? 케이크 하나씩.
아, 애들 연기 잘한다.
여기 존나 잘해.
규범아 케이크 맛이 어때?
오빠 지금 갑자기
케이크, 케이크 맛이 약간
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야, 맛있다고?
이거 뭐야 이거?
어, 그건 니
야, 진짜 복불복 된 거 아니야 지금?
잠깐만. 이거 뭐야?
아니야, 원래 그렇게 먹는 거야.
더 드셔야 돼, 더 드셔야
어, 더 많이
고추장이잖아.
뭐 넣었는데?
고추장하고 마늘.
두 큰술 넣고 다진 마늘 발랐어요.
아, 예. 아, 예.
비빔밥 맛이 나더라고.
야, 그리고 이 케이크 만들어준 희원이한테.
맞아, 희원이.
야, 너도 한 입 먹어야지.
우리 다 이거 하나씩 먹자.
다, 다 같이 먹자.
이것만 이런 거야?
다 같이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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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어, 야, 냄새. 야, 너 말하지 마.
아, 너 말하지 마. 저리가 짜증나니까.
먹어, 먹어, 먹어.
어, 냄새 진짜 장난이다. 희원아 너무, 너무했어.
야, 쟤 돈만 내라 그래. 잘 먹을게.
네. 부디 맛있게.
규범아.
야, 이거 안, 남아있는 거 아니야? 남아있는 거 아니야?
야, 나 무서워, 약간.
우와, 짱 예쁘다, 진짜.
아, 그런데 막 공방을 되게 잘한 것 같아, 다. 내 편, 따, 지수 편 이렇게 해갖고 좋았던 것 같아.
어, 근데 어떻게 안 속아 이거? 어? 어떻게 안 속아? 뭐? 내가 어디서 눈치챘어야 돼?
희재 연기 좀 발렸는데.
아니, 넌 눈치 못 써. 그러니까 이런 이런
야, 나 이제 말했냐 망했다 싶었어, 나.
희재가 한 게 뭐냐면 그
희재 발연.
그래. 종국이가 그런 말 할만해. 나 이런 거.
그러니까 티비에 나오는 그 대본에 나오는 거 있잖아.
어, 어.
일상적이지 않은 거.
짚고 넘어가 할 거였어.
종아, 네가 스스로 한번 해 막 이러고.
아, 웃겨.
미안해. 그런 거 있잖아.
노력한
말이 좀 심하네 이런 거.
아무튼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여기서 사진 한번 찍고 바로 이동하죠.
아이고.